나 강림. 지각이 일상이야. 어제 지각 안 했는데요? 엊그저께도 지각 안, 해, 안 했는데 오늘은 사정이 있었어요. 사정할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었어요. 저희한테 사정해보세요. <laughs> 아, 어감이 좀 이상하네요. 오늘 왜 늦게 켰냐면 엄마랑 밥 먹고 왔어요. 이 밑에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 네, 엄사식이요, 엄사식. 엄마가 사준 식사. 중국에서 번 돈 어디다 썼어요? 글쎄요, 그냥 다 사라졌는데요? 월 이천이었다며. 누가 그래? 월 천이, 월, 월 오백? 천? 아니, 그래도 돈 못 벌었어요. 월급 모좀 당해서 월급 안 주고 환전해야 되고. 저 중국 프로 안 했어요. 프로가 아니라 방송하다 왔습니다. 잡았습니다. 저런 서포터를 왜 하는 걸까요? 샤코 같은 거. 진짜 만날 때마다 싸대기 마려워요. 레알. 재밌으니까. 아하. 아하. 아, 그러면 이해가 되네. 박스로 상대 능욕할 때 쌀 것 같음. 아니, 손에 굳은 살 생기면 레이저로 바꿔봐요. 아, 아, 괜찮아요. 굳은 살 있는 게 편해요. 굳은 살 있는 게 무히려 좋습니다. 컨트롤하기 편하더라고. 이제 이게 적응이 됐습니다. 손 왜 이렇게 빨라요? 밤마다 운동하시나요? 아, 방금 운동하고 왔습니다. 네, 운동이랑 별개죠. 저는 왼손으로 운동하거든요. 오른손은 거들 뿐. 정말 아쉽네 이거. 오케이, 오백 원. 아니, 이즈리얼이 앞비전을 해 감히? 진짜 어이가 없네요 진짜. 아니, 그냥 바론이 나오지. 어, 잡기 역겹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잘못 때렸어. 아, 루난이라. 아.
제압되었습니다.
미니언 막아야 돼. 미니언, 미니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지지. 아, 가인 잘 갔어요, 진짜. 어, 근데 진짜 힘들다. 왜 이렇게 힘들지?
솔직히 다음 주부터 못해도 이만 원 해야 된다. 챌린저라 그런가 강의 퀄이 다르다 이거야.
아니, 만원 해도 세 명 올까 말까인데, 강의. 스케줄이 빡빡하네. 스케줄이 빡빡하니까 머리카락을 빡빡 밀까요? 어!
쓰리디 인내의 숲하자. 그리고 이건 내 사랑.
인내수 키자마자 다 나갈 것 같은데, 한 삼십 분 안에 클리어 시 얼마, 이런 거 걸리면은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인내수 너무 쉽더라고, 이거. 난이도 좀 올려야겠어. 이렇게 쉽게 만들면 개나 소나 다 깨지. 그냥 이거 안 보고도 올라갈 수 있어요. 정말 너무 쉬워요, 이거. 이걸 왜 못하는지 참 이해. 아, 이거 화면을 가려서. 잠깐 좀만 기다릴게요. 이거 화면, 화면 좀 치우고, 오케이. 뭐야? 아니, 이거 잠시만요. 아니, 뭐야! 똑같은 데서 계속 떨어지네요. 이거 저, 저기, 저 구간이 버그 구간이에요, 약간. 어, 뭐야! 응! 어! 아이! 십이 번! 롤이나 하죠. 테디가 재밌다 했다고요? 아, 상점컨 테디가 재밌다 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못 봤네요. 테디님도 내 방송 자주 보지 않을까? 보고 배울, 바, 배울 만한 방송이 나밖에 없을 텐데. 테디도 내 앞을 보고 따라하겠지? 내가 매드무비 테디 거밖에 안 보는 것처럼. 아니, 후원을 많이 받으니까 행복해, 너무. 원래 어제까지만 해도 롤이라는 거에, 어? 롤을 왜 하지? 왜 이 게임에 열광하지? 공짜로 스트레스 받는 게임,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 눈에 핑크빛으로 보여. 핑크빛. 이 세상이 그냥 아, 너무 행복해요. 자, 물 퍼올게요. 도배하지 마세요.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만. 나 강림. 이거 사겠습니다. 음. 방풀입니다, 이거. 빨리 빨리 밀어야 돼. 밀어, 밀어, 밀어. 거울이 영어로? 미러. 거울이 영어로? 미러. 밀어. 빨리 밀어, 밀어. 빨리 안 밀어? 이거 Q 맞췄습니다. 이거 아래로, 살짝 아래로 잡았습니다. 힐 빠졌네요. 오케이. 아쉽네. 이거 한 발, 한 발만 더 쏘고 썼으면은 잡았는데, 중력포가 날아가게 할 수 있거든요.
침착 들어야 됩니다. 침착하게. 거리 될 때마다 한 대씩 쳐야 돼요. 볼베 패시브가 없었네요. 이렇게 거리 재기만으로도 킬을 딸 수 있는 원딜러만이 양악을 할 수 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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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방금 플래시 쓰지 말지. 아쉽네요 이거 굉장히. 야야야, 조금 위험했다 방금 진짜. 아펠리오스 하나만큼은 누구한테도 안 꿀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냥 저 보시면 됩니다. 그냥 나만 바라보세요. 오우 쉣! 타워 대신 맞죠? 괜찮습니다. 평타 치시면 돼요. 오! 궁 저한테 주세요. 그냥 일 대 오함. 룰루가 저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니한테 궁을 주면 이 대 오인데. 아니, 아니 그게 무슨 이 대 오임. 일 대 일 플러스 일 vs 오지. 일 플러스 일 vs 오 아닌가요? 내가 알기로 볼리베어가 노플이에요. 아! 수은 하나 사줍니다. 수은. 이렇게. 예, 식식이가 너무 많아요. 민식이도 있고, 어? 준식이도 있고, 식식이가 너무 많네. 와! 와우! 민식박님이랑 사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곤란해요. 야! 나 너무 좋아하지 마라. 다쳐. 만나면 뽀뽀해주나요? 안됩니다. 저 임자 있습니다. 테디의 안정성, 룰러의 캐리력, 데프트의 적극성. 테디의 안정성, 룰러의 캐리력, 데프트의 적극성, 골드 일. 테디만 적었으면 체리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Minsik Park 적었어야 돼. 테디의 안정성, 룰러의 캐리력, 데프트의 적극성, 민식박의 피지컬. 그냥 숨이 턱 막힌다, 그냥, 어? 님, 점화 드, 들어주세요. 아니면 배리어나. 아니면 힐? 아니, 유미라 힐 필요함.
아니다, 치감칼 사던가. 치감칼 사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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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아니, 뭐하냐, 진짜. 아, 진짜 뭐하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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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등을. <gasps> 아니, 무슨 하루에 이십, 하루에 삼십 명이 강등을 당해. 아, 아니야. 뭔 울진마 기다려라, 야. 와, 근데 육백구십사 점이 강등이네. 와, 진짜 에바다. 뭐 이렇게 커트라인이 높아. 아, 제대로 해보자, 진짜. 랭킹 일 등 찍어보자고, 한번. 해피게임이다, 해피게임. 잣됐다. 상대 해피게임이랑 듀오다. 트리스타나 룰루 듀오. 향로 서포터랑 진짜 잘해, 얘. 그니까 트위치 코그모, 향로 메타를 만든 애가 해피게임이에요. 너네 모르죠? 형들 모르죠? 해피게임이 랭킹 일 등 가겠네. 하지만 랭킹 일 등 가고 싶으면 날 꺾어라.
협곡에 오신
날 꺾고 넘어가라. 꺾지 못하겠지만 너에게 너무 큰 벽일 거야, 나란 존재. 아, 플래시 쓰지 말걸. 아, 뭐하는 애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최선을 다했는데 진짜. 화염포 그냥 없앨게요. 아, 아니, 그랩이 너무 아쉽네 이거 진짜. 야, 텔포! <laughs> 야, 센스! 야! 야, 안 보여 얘가. 바로? 지지. 봐봐, 안, 강등 안 당해요. 그니까 커트라인이 육백구십팔 점이야. 육백구십팔 점. 칠백십육 점이면은 뭐 한, 한 달 버티겠네요. 음.
박제충 박제충 박제 박제 할 건데 박제 할 건데. 랭킹 이 등을 이긴 원딜. 본캐가 진짜 재미, 재미는 있다. 그럴까? 그러면 내가 부캐를 본캐처럼 만들면 돼? 이론상 원딜 일 등. 야, 그러네? 랭킹 이 등을 이겼으니까 내가 랭킹 일 등 찍을, 찍을 수 있다는 거네? 아, 랭킹 이 등 별거 없네. 음, 랭킹 이 등 별거 없네. 랭킹 일 등 찍어볼까?